안녕하세요. 저는 반려동물이랑 야생동물들을 그리고 있는 작가 그림장이 기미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파충류 친구를 2019년에 입문을 하고 나서 이제 동화 같은 이야기로 연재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일러스트로. 그래서 이제 그리기 시작을 했다가 가인이라고 하는 앵무새가 등장하는 에피소드 유기동물의 이야기를 좀 다뤄볼까 해서 이야기가 조금 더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그 앞에 프리퀄 이야기까지 현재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반려동물이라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소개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캐리커처로 하는 분들이 좀 계시겠지 해가지고 그걸 메인으로 해서 일을 시작을 했다가 한 2년, 3년, 4년 그때쯤 되니까 정작 한국 사람인데 국내에 있는 동물에 대해서 너무 관심을 안 가지고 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국내 종들 다뤄보기 시작을 했어요. 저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공존입니다. 제가 다루는 그림에서는 사람보다 동물이 나오고 동물들 위주의 시선에서 보여주는 이 환경을 보고 사람이 어떻게 같이 지내면서 공존을 해야 될까의 메시지를 좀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스토리텔링이 있는 게 좀 더 캐릭터에 있어서 빠져드는 매력이 있지 않나 싶어서 서사가 있는 캐릭터를 다루자 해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에 한국에 있는 파충류 매니아들이 가장 많이 기르고 있는 종이 leopard 소형 gecko와 crested gecko 두 종을 매니아분들이 기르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막 시작을 했지만 당장 leopard 크레를 기르고 있다 보니까 크레를 좀 다루자 하다 보니까 매니아분들 몇몇 분들이 이제 캐리커처 의뢰가 오기 시작을 하는데 leopard gecko 한 번도 못 듣고 <laughs> 크레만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크레가 메인 그림이 돼버렸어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정말 열심히 동물을 학대했습니다. 흰사리 잡고 올챙이 잡아서 키우고 잠자리 잡고 매미 잡고 산소 가서 찾겠다고 땅굴 파고 다니고 아주 어렸을 때라 기억은 문득문득 있는데 그때부터 야생에 있는 동물들한테 관심은, 동물이 무섭다라고 느꼈던 건 사실 유치원 시절에 주라기 공원에 동물이 진짜 생각보다 무서운 걸 그때 깨닫고 공룡을 워낙 좋아했어서 낙서로 시작을 한 게 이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거예요. 저는 외래 반려동물에 앞서서 외래 종이 먼저 유입된 것부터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식용을 하기 위해서 먼저 들어왔던 황소개구리부터 해서 이제 뉴트리아, 최근에 뉴트리아가 낙동강 유역에 방생이 되면서 문제가 됐잖아요. 걔네도 식용으로 들어왔던 애고, 무지개 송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이외에 반려동물이라고 들어왔던 종들 중에는 붉은 귀 거북이, river cooter 같은 거북이들, 국내종 거북이는 자라랑 남생이밖에 없는데 어느 순간부터 외래 거북이들도 많이 늘어나고 관상용으로 들어왔던 블루길이나 이런 친구들도 이제 생태계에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서, 그렇잖아요. 학교를 다닐 때 전학생이 쟤 누구지? 쟤 뭐하는 애지? 모르니까 파악을 해야 되는데 얘가 진짜 나쁜 애인지 착한 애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일단 동물은 본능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기가 잡아먹고 살다 싶으면 닥치는 대로 잡아먹어. 국내 종들이 당황을 해가지고 막 두들겨 맞은 거죠, 얘네들. 그러다가 지금은 생태계의 친구들이 보다 약골이네? 하고 좀 개체수가 조절이 됐다 하더라고요. 특히 뱀이라든지 일부 새들이나 아니면 물고기들이 올챙이 시절에 많이 잡아먹거나 황소개구리로 갓 변태를 하더라도 크기가 아직 작을 때다 보니 기후에 따라서 또 크기가 많이 큰 것, 그래서 좀 많이 자연적으로 퇴치는 됐다고 하는데 좀 많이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유튜버 분을 통해서 알게 된 것도 재작년에 생태 교란종이 된 늑대거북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지금 경상남도 창원 지역에 있는 논 지역에서 자연적으로 지금 번식이 됐는데 확인이 돼서 곧 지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방생을 한 개체라면 새끼가 나올 수가 없어요. 다 성체거나 조금 작은 아성체 정도만 발견돼야 되는데 이번에도 올라온 영상 보니까 요만한 새끼들이 발견됐고 작년 유튜브 영상에도 요만한 새끼가 발견됐고 그러니까 겨울을 보낸 거예요. 한국의 겨울. 감정이. 제가 키우고 있는 친구들은 저는 다 당연하게 반려동물이고 가족이라 생각하고 데리고 지내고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사람처럼 표정도 강아지처럼 자주 소통을 해서 근육이 발달된 애들이 아니다 보니까 감정을 사람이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계속 관찰하다 보면 느껴져요. 나한테 지금 화가 나면 배가 고파서 제스처를 취한다든지, 고양이 같은 경우는 개냥이 같은 친구도 애교를 부리지만 제가 키우고 있는 친구는 정말 필요할 때만 엉덩이 부비부비 하는 애가 이제 첫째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얼굴 표정을 보여주진 않아도 그런 행동에서 감정이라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그거를 동세에 담아내고 사람처럼 표정을 좀 더 표정으로 좀 전달을 해보려고 하고 있죠. 제가 직접 보고 만져본 친구들은 그리기가 좀 수월해요. 아무래도 몸으로 직접 느낀 친구들이라서 직접 보이기도 하고, 근데 한 번도 길러본 적이 없거나 본 적이 없는 종이 의뢰가 들어오거나 혹은 그려봐야겠다고 할 때는 자료를 수집을 해야 되는 게 있어서 아까 그런 장수도마뱀 같은 친구들은 극악에 올라가게 되죠. 근데 그게 아니면은 사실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건 없는데 파충류라는 종이 워낙 비늘 형태도 다양하고 빛에 따라서 색깔도 달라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색깔 표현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죠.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캘린더였어요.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들의 이야기에 나오는 한국 생태계로 해서 한국의 사계절이랑 같이, 처음에 시작은 외래종 파충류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안 좋기도 하거나 안 알려져 있기도 해서 알리려고 그 친구들 위주로 만들었다. 작년 이제 올해 거 달력할 때는 외래종 말고도 국내종도 좀 넣자. 그래도 배경이 한국 야생이니까 해서 지금 여기는 외래종만 들어가 있긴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동화책 삽화에 참여했던 아무르 장지갑이라는 동화책에 아무르 장지배 직접 디자인, 이런 식으로 좀 국내종이 들어가는 쪽으로 사계절을 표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네요.
그래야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저도 귀여운 걸 좋아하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crested gecko라고 하는 종의 morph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다 사육해야지 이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림으로 처음에 그려서 소장을 해야지 해가지고 처음 제작한 게 crested 포스터였는데, 이외에도 그 시리즈로 한 세 시리즈를 더 작업을 했어요. 지난 4년 동안. 그거를 하면서 이제 점점 생각이 드는 거죠. 특히 이번에 사계절도 그랬고 국내종이 있는 포스터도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파충류만 넣을까? 양서류도 같이 넣을까? 지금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진행을 하게 되면 나오는 마리수를 보고 편집하면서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파충류만 들어갈지 양서류를 포함해서, 그리고 바다에 사는 바다거북, 바다뱀까지 포함을 할지 제외하고 그냥 육지에 서식을 하는 혹은 섬에 사는 친구들만 고민 중입니다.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서 고증을 많이 살리려고 하고, 아무래도 마리수가 좀 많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끝까지 한번 찍어보고 포스터에 들어갈 그림은 조금 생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생략을 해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한 종의 여러 색깔과 무늬가 있는 그런 식으로 하는데, 아마 이번 포스터를 작업할 때는 다 세밀화한 걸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국에 있는 학술적 이미지라고 하는 그림들 찾아보면 항상 동물이 이렇게 있고 주변에 얘네가 서식하는 환경에 대한 배경이 조금 같이 있고, 파충류나 조류면 알을 품고 있던 산란하는 장면이 들어가거나 머리라든지 다리라든지 이런 데만 따로 디테일하게 더 들어가 있다든지, 혹은 같은 동족들끼리 상호관계가 있는 뭐 그런 장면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학술적인 이미지를 많이 여겨지더라고요. 저는 아직 그렇게까지 그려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매달, 매년 마이너스입니다. <laughs> 지금 이곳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계획했던 작품들 활동이나 이런 거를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관련된 부분들, 반려동물이나 동물이면 사실 사람도 상관은 없어요. 캐릭터 수업 같은 관련된 부분에 관심이 있어서 취미미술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가볍게 수강 같은 거 하실 수 있도록 수업도 해드리고 있고요.
주로 다루는 재료들은 수채화부터 파스텔, 소묘, 아크릴 이 정도를 다루고 있고 여러 개를 다루고 있지만 그 안에서도 이제 장르별로 또 다르게 막 하고 있어요. 뭐 캐리커처는 캐리커처, 인체 해부학이면 인체 해부학, 동물 해부학이면 동물 해부학, 아니면은 반려동물 예쁘게 캐리커처 하고 싶어요? 하면 뭐 캐리커처에 관련된 수업들, 배경 레이아웃 투시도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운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뷰해보는 건 처음이라 지금도 긴장이 많이 되고 있는데 횡설수설한 것 같아서 제대로 제가 이야기 전달을 해야 될 걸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제가 활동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관심 가져주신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저는 배를 굶더라도 계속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느 정도 대변이 돼서 혹은 대입이 돼서 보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소외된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한국 사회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소외된 계층들이 있잖아요. 겹쳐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부분에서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부분에서도 이야기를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계속 꾸준히 활동을 할 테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반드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